안녕하세요. 백이십 세까지 건강하게 건강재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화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것 바로 시력인데요. 요즘은 젊은 분들로 조기 노안이 올 정도로 이슈입니다. 또한 청력과 시력은 한쪽이 나빠지면 한쪽도 같이 저하되는데요. 청력과 시력의 저하의 위험성과 노화로 인해 시력과 청력이 저하되는 원인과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 마사지와 음식 레시피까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과 귀의 기능이 자연스럽게 저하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속도를 늦추고 생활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관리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지금 시작합니다. 일. 노화에 따른 시력과 청력 저하의 원인. 일. 시력 저하의 원인. 나이가 들면서 시력이 저하되는 주요 원인은 눈의 구조적인 변화 때문입니다. 수정체의 탄력 감소 노안. 나이가 들면 수정체가 단단해지고 탄력을 잃어 가까운 글씨를 보기 어려워집니다. 황반변성 망막 중심부의 황반이 손상되면서 시야가 흐려지고 사물이 왜곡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백내장 수정체가 혼탁해지면서 시야가 뿌옇게 변하는 증상으로 육십 대 이상에서 흔히 발생합니다. 녹내장 안압이 올라가 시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으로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실명 위험이 있습니다. 안구 건조증 눈물 생성량이 줄어들면서 눈이 자주 피로하고 뻑뻑해지는 증상입니다. 이. 청력 저하의 원인. 노화로 인한 청력 저하는 노인성 난청이라고 하며 다음과 같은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달팽이관 와우의 노화 소리를 감지하는 달팽이관의 유모세포가 손상되면서 고주파 높은 음부터 잘 들리지 않게 됩니다. 중이고막, 청소골 변화 고막이 두꺼워지고 유연성이 줄어들면서 소리 전달 능력이 저하됩니다. 뇌의 청각정보 처리 능력 감소 소리를 듣더라도 뇌에서 정확히 해석하는 능력이 떨어져 대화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소음 노출 오랜 기간 큰 소음에 노출되면 청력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 시력과 청력이 나빠지면 위험한 연관 질병. 나이가 들면서 시력과 청력이 점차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감각 저하를 방치하면 일상생활의 불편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문제와 연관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력 저하와 청력 저하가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질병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시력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 일. 낙상 및 골절 위험 증가. 시력이 나빠지면 걸려 넘어질 위험이 커지며 특히 노년층에서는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 쉽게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관절 골절은 회복이 어렵고 심한 경우 거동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 우울증 및 사회적 고립. 시력이 저하되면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보는 것이 어려워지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줄어들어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우울증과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 치매 위험 증가. 연구에 따르면 시력 저하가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 눈이 나빠지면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뇌의 정보 처리 기능이 둔화되면서 인지 기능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사. 심혈관 질환 위험. 당뇨 망막병증이나 고혈압성 망막병증 같은 질환은 혈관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시력 저하를 초래하는 원인 중 일부는 혈액순환 장애 때문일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 청력 저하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병. 일. 치매 발병 위험 증가. 청력 저하와 치매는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경도 난청이 있는 사람은 치매 위험이 이 배, 중등도 난청이 있는 경우 삼 배, 심한 난청이 있는 경우 오 배까지 치매 위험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하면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 능력이 저하되고 결국 인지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 사회적 고립과 우울증. 청력이 나빠지면 대화가 어려워지고 사람들과의 만남을 기피하게 되면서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자존감 저하와 우울증을 유발하며 정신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삼. 균형 감각 저하 및 낙상 위험 증가. 귀 안에는 평형을 담당하는 기관전정기관이 있기 때문에 청력 저하는 균형 감각 저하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청력이 떨어지면 공간을 인식하는 능력이 둔화되면서 낙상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사. 심혈관 질환과 연관. 귀는 많은 혈관과 신경이 연결된 기관이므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청력 저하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청력 저하는 고혈압, 당뇨병, 뇌졸중과도 관련이 있으며 심혈관 건강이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시력과 청력을 동시에 보호하는 방법. 일. 정기적인 검진을 받기. 시력과 청력 저하는 초기에는 자각하기 어렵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시력 검사 최소 일 년에 한 번 안과 검진을 받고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청력 검사 난청이 의심될 경우 청력 검사를 받아 필요에 따라 보청기 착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 균형 잡힌 영양 섭취. 눈 건강을 위한 음식 비타민 A, 루테인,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녹황색 채소, 생선, 견과류 섭취. 귀 건강을 위한 음식 마그네슘, 아연, 항산화제가 많은 해산물, 바나나, 블루베리, 콩류 섭취. 삼. 적절한 운동 실천. 눈 운동 먼 곳과 가까운 곳을 번갈아 바라보는 연습. 귀 건강 운동 귓볼을 부드럽게 마사지하고 목과 어깨를 자주 스트레칭하기. 사생활 속 보호 습관 실천. 스마트폰, 티비 등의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눈을 자주 쉬게 해주기. 소음이 큰 환경을 피하고 이어폰 사용 시간을 줄이기. 금연, 적절한 혈압 관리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기. 시력과 청력은 단순한 감각기관이 아니라 삶의 질과 건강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를 방치하면 치매, 낙상, 우울증, 심혈관 질환 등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시력 저하 예방 및 관리 방법. 일. 눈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일. 눈을 자주 깜빡이기. 눈물 분비를 촉진해 안구 건조증을 예방합니다. 이. 적절한 조명 사용. 너무 밝거나 어두운 환경은 눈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독서나 티비 시청 시 조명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스마트폰, 티비 사용 줄이기. 화면을 오래 보면 눈이 피로해지고 시력 저하가 빨라집니다. 사. 외출 시 선글라스 착용. 자외선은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촉진할 수 있어 반드시 보호해야 합니다. 이. 시력 보호를 위한 영양소 및 음식. 일. 루테인, 제아잔틴 시력 보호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녹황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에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 A 야맹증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당근, 고구마, 달걀 노른자에 많습니다. 삼. 오메가 삼 지방산 눈물막을 건강하게 유지하여 안구 건조증을 완화하며 연어, 견과류, 들기름에 풍부합니다. 사. 항산화제 비타민C, E, 아연 눈의 노화를 막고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감귤류, 아몬드, 해산물 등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삼. 시력 보호를 위한 눈 운동. 일. 원근 초점 조절 운동. 가까운 곳과 먼 곳을 번갈아 바라보며 눈 근육을 단련합니다. 이. 눈동자 회전 운동. 눈을 천천히 좌우, 상하로 굴려 피로를 해소합니다.
삼. 눈 지압 마사지 눈 주위를 가볍게 눌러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사. 청력 저하 예방 및 관리 방법. 일. 귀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일. 큰 소리 노출 줄이기. 이어폰 사용 시 볼륨을 육십 퍼센트 이하로 조절하고 일 시간 사용 후 십 분씩 쉬어줍니다. 이. 귀지 관리하기. 면봉으로 깊숙이 파지 말고 자연스럽게 배출될 수 있도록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소음이 심한 환경 피하기. 지속적인 소음은 청각세포를 손상시켜 청력 저하를 유발합니다. 사. 혈액순환 개선하기. 귀로 가는 혈류가 원활해야 달팽이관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청력 보호를 위한 영양소 및 음식. 일. 마그네슘 청각세포를 보호하며 바나나, 견과류, 해조류에 풍부합니다. 이. 아연 면역력을 높이고 청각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며 굴, 고기, 씨앗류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삼. 비타민 비십이 신경 건강을 유지하며 계란, 유제품, 육류에 많습니다. 사. 오메가 삼 지방산 귀의 혈류를 개선하며 등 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에 풍부합니다. 삼. 청력을 지키는 귀 운동 및 마사지. 일. 귓불 당기기. 귓불을 부드럽게 잡아당겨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이. 귓바퀴 마사지. 손으로 귓바퀴를 둥글게 문질러주면 귀 주변의 혈류가 증가합니다. 삼. 귀 뒤쪽 지압. 귓바퀴 뒤쪽 움푹 들어간 곳을 지압하면 이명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오. 시력 보호 청력 보호를 위한 음식과 레시피. 눈과 귀 건강을 위해서는 항산화 영양소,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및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시력과 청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과 이를 활용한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시력 보호에 좋은 음식과 레시피. 일. 시력 보호에 좋은 음식. 일. 루테인, 제아잔틴 망막과 황반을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 음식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당근, 계란 노른자. 이. 비타민 A 야맹증 예방 및 시력 유지에 필수. 음식 당근, 고구마, 단호박, 달걀. 삼. 오메가삼 지방산 눈물막 유지 및 망막 보호. 음식 연어, 참치, 고등어, 견과류, 들기름. 사. 비타민C, E 백내장 및 황반변성 예방. 음식 오렌지, 키위, 블루베리, 아몬드, 해바라기씨. 오. 아연 눈의 면역력 강화. 음식 해산물굴, 새우, 고기, 견과류. 이. 시력 보호를 위한 레시피. 루테인 가득한 녹황색 채소 스무디. 재료. 시금치 일 컵, 당근 이분의 일 개, 바나나 한 개, 오렌지 한 개, 아몬드 다섯 개, 물 또는 우유 이백 밀리리터. 만드는 법. 일. 모든 재료를 깨끗이 씻어 잘게 썬다. 이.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준다. 삼. 하루 한 잔씩 마시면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 재료. 연어 구운 것 또는 훈제 백 그램, 아보카도 이분의 일 개, 브로콜리 오십 그램, 견과류 호두, 아몬드 약간, 올리브오일 일 큰술, 레몬즙 일 큰술. 만드는 법. 일. 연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다. 이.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서 준비한다. 삼. 모든 재료를 섞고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뿌려 먹는다. 이. 청력 보호에 좋은 음식과 레시피. 일. 청력 보호에 좋은 음식. 일. 마그네슘 내이를 보호하고 소음성 난청 예방. 음식 바나나, 견과류, 해조류, 콩. 이. 아연 청각신경 보호 및 면역력 강화. 음식 굴, 새우, 고기, 콩류. 삼. 비타민 비십이 청각신경 보호 및 이명 예방. 음식 계란, 유제품, 육류. 사. 오메가쓰리 지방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청력 보호. 음식 고등어, 연어, 참치, 호두. 오. 항산화제 비타민씨, 이 노화로 인한 청력 저하 예방. 음식 블루베리, 키위, 브로콜리. 이. 청력 보호를 위한 레시피. 마그네슘 가득한 바나나 견과류 요거트. 재료. 바나나 한 개, 플레인 요거트 일 컵, 견과류 호두, 아몬드, 캐슈넛 일 큰술, 꿀 일 작은술 선택 사항. 만드는 법. 일. 바나나를 얇게 썬다. 이. 요거트 위에 바나나와 견과류를 올린다. 삼. 꿀을 살짝 뿌려 먹으면 달콤하면서도 청력 보호에 좋다. 아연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해산물 된장찌개. 재료. 굴 또는 새우 백 그램, 두부 이분의 일 모, 감자 이분의 일 개, 애호박 이분의 일 개, 된장 일 큰술, 다시마 육수 오백 밀리리터. 만드는 법. 일. 감자와 애호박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썬다. 이. 다시마 육수에 된장을 풀고 감자를 먼저 넣어 끓인다. 삼. 감자가 익으면 애호박과 해산물을 넣고 오 분 더 끓인다. 사. 두부를 넣고 한 소끔 끓인 후 먹는다. 삼. 눈과 귀 건강을 위한 하루 식단 예시. 아침. 당근과 시금치가 들어간 스크램블 에그. 오렌지 한 개. 견과류 한 줌. 점심. 연어 아보카도 샐러드. 고구마 한 개. 저녁.
해산물 된장찌개, 현미밥, 나물 반찬, 간식, 바나나 견과류 요거트, 블루베리 한 줌. 눈과 귀 건강은 한 번 나빠지면 회복하기 어려운 만큼 꾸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오늘 소개한 음식과 레시피를 활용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해보세요. 균형 잡힌 영양 섭취와 함께 생활 습관까지 개선하면 오랫동안 또렷한 시력과 선명한 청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눈과 귀 건강을 지키기 위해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육. 시력과 청력을 위한 마사지 방법. 시력과 청력을 유지하기 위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마사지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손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마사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시력을 위한 마사지 방법. 일. 눈 주위 혈점 마사지. 눈 주변에는 피로를 풀어주고 혈류를 개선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부위를 지압하면 눈이 편안해지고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찬죽혈 마사지. 위치 눈썹 안쪽 끝 부분. 방법 엄지손가락을 사용해 찬죽혈을 오 초에서 십 초간 부드럽게 눌러줍니다. 효과 눈의 피로 해소, 안구 건조 예방. 승읍혈 마사지. 위치 눈 아래 중심부. 방법 검지손가락으로 승읍혈을 오 초간 지그시 누른 후 떼는 것을 십 회 반복합니다. 효과 눈물샘 자극, 눈의 건조함 완화. 태양혈 마사지. 위치 눈썹 바깥쪽과 관자놀이 중간 부분. 방법 양손의 검지나 중지를 사용해 원을 그리듯 마사지합니다. 효과 눈의 피로 해소, 두통 완화. 이 손바닥으로 눈 감싸기 마사지. 방법 일. 손을 비벼 따뜻하게 만든 후 부드럽게 눈 위를 감쌉니다. 이. 삼십 초간 눈을 감은 채 손바닥의 온기를 느낍니다. 삼. 눈을 뜨고 멀리 있는 사물을 바라봅니다. 효과 눈의 피로를 완화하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 삼. 눈 주변 지압 마사지. 방법 일. 양손 검지와 중지를 사용해 눈 주위를 원을 그리듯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이. 위쪽 눈썹 아래에서 시작해 아래쪽 눈물샘 부근으로 내려오면서 마사지합니다. 효과 안구 주변 혈액순환 촉진, 다크서클 완화. 이. 청력을 위한 마사지 방법. 일. 귓볼 마사지. 방법 일. 엄지와 검지로 귓볼을 살짝 잡고 위아래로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이. 삼십 초간 반복하며 따뜻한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 효과 귀 주변 혈액순환 촉진, 청력 보호. 이. 귀 당기기 마사지. 방법 일. 엄지와 검지로 귓불을 잡고 살짝 아래로 당깁니다.
이. 같은 방식으로 귀의 중간 부분과 상단 부분도 위쪽으로 당깁니다. 삼. 각각 십에서 십오 초씩 반복합니다. 효과 귀 내부 압력 조절, 청신경 자극. 삼. 귀 주변 두드리기 마사지. 방법. 일. 손가락 끝을 사용해 귀 주변 귓바퀴, 귓불을 가볍게 두드립니다. 이. 귀 뒤쪽과 관자놀이 부분까지 부드럽게 두드려줍니다. 효과 이명 귀울림 완화, 귀 주변 근육 이완. 사. 이문혈 마사지. 위치 귀 앞쪽 턱관절 근처 입을 벌렸을 때 움푹 들어가는 부분. 방법 검지로 이문혈을 오 초씩 눌렀다가 풀기를 십 회 반복. 효과 귀의 혈류 개선, 청력 보호. 오. 귀 돌리기 마사지. 방법. 일. 양손으로 귀를 감싸고 앞뒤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이. 십 회 반복한 후 귀를 손으로 덮고 가볍게 누르면서 떼기를 반복합니다. 효과 귀 내부 자극, 이명예. 칠. 정기검진과 조기 발견의 중요성. 시력과 청력 저하는 천천히 진행되기 때문에 초기에는 큰 불편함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인 안과 및 이비인후과 검진이 필수적입니다. 눈 건강검진 일, 이 년에 한 번씩 시력, 안압, 망막 상태를 검사합니다. 귀 건강검진 청력 저하가 느껴진다면 즉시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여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시력과 청력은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노화로 인해 기능이 저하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과 예방 관리만으로도 그 속도를 늦추고 건강한 감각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면서 눈과 귀 건강을 꾸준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